안녕하세요, 브이윤쌤입니다. 이제 녹았네. 제가 어젯밤에 끓여가지고 밖에다 놔뒀었거든요. 그랬더니 이게 이제 녹았네. 아까 제가 한 두 시간 전에 안에다 넣어놨었거든요. 요거를 이제 포장을 해가지고 또 남편 맛있게 먹어야 되겠죠. 아, 보자. 이게 국 같은 것도 원래 한 가지만 먹으면 질려서 웬만하면 두 가지씩 싸주는데 그냥 제가 이번에는 그냥 귀찮아서 한 가지만 했습니다. 추울 때는 동태찌개만 한 게 없죠. 동태찌개 맛있게 끓이시려면 간은 소금 간은 적게 하시고요. 액젓으로 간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물을 들기름에 좀 달달 볶다가 하시면 훨씬 맛있어요. 저는 매주 월요일마다 이렇게 밑반찬과 따끈하게 데워 먹을 국 한두 가지를 챙기고 생활에 필요한 생활용품까지 매번 빠지지 않고 잊지 않고 챙겨줍니다. 매번 월요일마다 이렇게 일주일간 먹을 음식을 챙겨준 지 벌써 십 년이 넘었습니다. 남들은 주말 부부를 한다니까 전생에 나라를 구했느니 큰일을 해냈느니 듣기 좋은 말로 저에게 얘기를 하지만 사실 저는 전업주부가 아니라 오히려 남들보다 두 배, 세 배 일을 많이 했던 사람입니다. 그러면서도 이렇게 모든 걸 해내야 했던 그 시간들이 사실은 고통이었습니다. 이 힘든 고통과 여정이 언제쯤 끝날까? 저는 하루하루 숨막히는 생활을 해왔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오히려 제가 이렇게 잘해서 남편 챙기다 보니 뿌듯하다고나 할까요? 그리고 아이들이 어느 정도 컸으니 저는 오히려 여유를 갖고 이렇게 챙기고 있습니다. 그 양념을 좀 과하게 했습니다. 이게 뭐냐면 꼬막 아주 작아요. 그래서 양념 맛으로 먹으라고 양념을 조금 많이 했어요.
자기 멸치 다 먹었어? 있어? 오징어채는 생각보다 많이 안 먹어요, 남편은. 우리 작은 아들이나 좋아하지. 오징어채는 간장 좀 들어가고요. 고추장. 저는 고춧가루를 좀 같이 넣습니다. 이렇게 제일 간단한 게 오징어채 같은 거 요리하는 거는. 제가 지난번에 아침에 출근하기 전에 급하게 만들었던 초고추인데요. 제가 그동안 있던 초고추 먹다 보니까 얘한테 신경을 못 썼는데 음, 나름대로 그냥 괜찮아요. 음, 맛있어요. 이것도 남편 좀 싸줘야 되겠네요. 됐습니다. 이렇게 물이 새지 않게 김치국물 같은 거 흐르지 않게 단단히 봉해서 이렇게 매번 월요일 아침부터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고 있습니다. 이제 완전한 밀봉 상태. 예, 끄떡 없습니다. 고속버스, 고속버스 타고 가도 흐르지 않습니다. 반찬 냄새도 안 나가고요. 서방님, 이게 매번 이렇게 와이프가 십 년 넘게 힘들게 시간이 있든 없든 밤을 새서 밑반찬 해가지고 이렇게 보내주고 있는데 어떻게 생각하세요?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는지.
있어요.
네, <laughs> 고맙습니다. 잘 먹어주면 저는 좋아요. 남편을 역까지 데려다주고 저는 오늘 김장을 하는 날입니다. 김장김치와 그리고 갓김치, 물김치 맛있게 했으니 제 영상 한번 둘러보세요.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